여기가 상용리,
상용.
어, 상용리 중에서도 왼쪽에 있는 마을인데 용담사 가는 절. 여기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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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외할머니 동네.
어. 여자.
어, 여기
그거 길을 나나는 게 뭐, 뭐 동네도 이상하고.
기억나나?
동, 동네도 못 신지 저 모르지.
여기도 못한 게 있는데 여기 아마 여기도 못한 게 있어.
응? 이나 이나 이 모습 내가 거기 그 모습.
음.
응. 동네 자꾸 병들돼서 전날인데
요 길이 옛날에 비포장이었는데 다 토, 포장이 돼 있다.
그래 그래가 나설
음. 어릴, 어릴 때 기억 전혀 안 나겠지.
난다 이래.
여기가 아마 절이다, 절이다. 우측이야. 주택같이 생긴 거, 이거. 여기가 절이다.
가자. 그, 문 열어놔라. 됐다.
응.
열어 저거.
여기가 절이다. 극락전. 응. 아, 딱 코스모스가. 아, 절이. 아, 절이 규모가 많이, 전에 조그만 했는데, 절이 많이 커졌는데, 신도수가 많나?
이게 용기절인가?
응, 용, 절한 게 있는 그 용담사라고.
어. 맞다, 용기절.
이 용담, 용자가 들어가네.
어.
어릴 때 여기 왔을 때도 절이 있었나?
전은 없었지.
어릴 때, 여기 엄마 할머니 따라왔을 때 없었네.
없었다. 절이 무엇인지 몰랐다, 내가. 카드 안 하고.
그때는 절이 적었지 뭐.
아무도 새, 길도 새로 하고, 길도 새로 하고, 뭐, 집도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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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지어놨네.
응. 버스 여기까지는 안 들어왔을 거고.
음. 바로 가자.
못이 하나 있대. 작은 못이 있고, 저 밑에는 큰 못이 있고.
어이, 무서워.
개가 뭐, 씨.
<laughs>
개가 시커매갖고 겁난다. 여기도 뭐 외지 사람들이 많이 들어왔는가. 농막을 지난.
아, 나라 잘 됐다.
응. 올해 나라가 다 잘 됐다.
음.
피가 너무 많다. 여보, 피 봐라, 피.
아이고, 답답해. 이러면 내일 또 피 얼마나 올라올지 모른다. 아이고, 답답해. 이는 일꾼도 바보든 일꾼이야.
피 봐라, 피. 아, 이거 뭐 나락 순간 없고 피를 아예 안 뽑았다.
이거는 급 말랐다. 주름도 뭐도 안 띄우고. 이거는 어떻게 비있다.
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이일 엄마 폰 하는 날 외할머니 고향에 왔습니다. 아이고 참, 조금 조금씩 변한다. 많이 변해, 많이 변해.
아이고, 많이 변했지?
어릴 때 뭐, 뭐 많이 변했지. 근데 도시에 비하면 요 홍시 봐라. 와, 어, 많이 변한 건 아니야. 공담수.
고구마. 나가는 길 맞나?
응, 맞아.
아이고, 잘 댕겼다.
나도 구경 잘했다. 제일 좋을 철이 춥지도 안 하고 딱 덥지도 안 하고 모기도 없고 딱 좋다.
그래. 덥도 춥다 나라고.
나락을 벌써 다 마르고 있다.
배우에 버떡버떡.
상용리, 상용리. 여기는 상용리.
요거로 따지면 상용이 있다 그래.
아, 여기로 따지마.
어.
그 양반은 뭐 차가 있나?
차 있다.
어, 자기 차 타고 댕기네.
이건 참에 가지고.
음.